어떻게 해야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얄팍한 행복 대신 단단한 외로움을 선택하라는 쇼펜하우어의 삶과 지혜에 대한 격언이 담긴 베스트셀러가 있습니다. 남에게 보여주려고 인생을 낭비하지 마라. 1851년에 출간된 쇼펜하우어의 소품과 부록 중 소품 부분에 해당하는 이 책은 그의 삶의 지혜에 대한 격언을 원작에 가장 가깝게 번역하여 조금은 딱딱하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쇼펜하우어의 유쾌한 문체와 언어가 돋보이는 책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 역시 자신의 저서인 수사학에서 행복론을 언급하긴 했지만 수박 겉핥기식에 그치고 말았다. 나는 이런 철학계 스승들의 말을 인용하지 않을 생각이다. 여러 가지 사상을 짜깁기 하기는 내 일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럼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행복을 찾아 같이 떠나보시죠. 젊은 시절 나는 고서를 보다가 이런 글귀를 읽었다. 많이 웃는 사람은 행복하고 많이 우는 사람은 불행하다. 아주 간결하지만 절대적 진리를 담고 있는 말이다. 그래서 쾌활함이 찾아오면 우리는 문을 활짝 열어 반겨야 한다. 인간의 행복에 방해되는 요소는 고통과 지루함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이 두 적 중에 하나에서 멀어지면 다른 하나와 가까워진다. 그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우리 인생은 크고 작은 진폭은 있겠지만 결국 고통과 지루함으로 가는 움직임 사이에 있다. 지루함의 원천인 내면의 공허함은 계속해서 외부의 자극을 갈구하도록 정신과 마음을 움직인다. 지적 생활은 지루함을 방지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지루함으로 발생하는 치명적인 결과로부터 인간을 보호해준다. 질 나쁜 친구들과 어울리지 않게 하고 현실 세계에서 자신의 행복을 전적으로 추구할 때 닥치는 무수한 위험이나 불행, 손실, 낭비에 대한 예방책이 되어준다. 예를 들어 이렇게 나의 철학은 아무것도 나에게 가져다 준 게 없지만 쓸데없는 일은 하지 않도록 해주었다. 온갖 사회활동, 오락, 유흥, 사치를 갈망하는 일은 시간 낭비이자 비참해지는 길이다. 이런 비참함을 막는 가장 안전한 방법은 내면의 풍요, 즉 정신의 풍요다. 정신이 풍요로워지면 지루함이 설 자리가 없다. 정신이 풍요로운 자는 무한히 활발한 사고활동, 내면 세계와 외부 세계에서 일어나는 다채로운 현상으로 새로워지는 지적 유희의 힘, 그 힘을 항상 다른 것과 조합하려는 의욕들에 차 있다. 정신적으로 가진 것이 많을수록 외부에서 필요한 게 적고 그렇게 생긴 시간적 여유 속에서 온전히 자신으로 남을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런 이유로 정신이 탁월한 자는 그리 사교적이지 않다.
반면에 평범한 인간은 특히 인생의 향락에 관해서는 자기 외부에 있는 것, 즉 재산, 지위, 부인과 자식, 친구, 사교 모임 등에 기댄다. 이것들이 자기 인생의 행복을 떠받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속물에게 진정한 향락은 오직 감각적인 향락뿐이다. 감각적 향락을 통해 자기 자신을 해가 없는 존재라고 여긴다. 그래서 굴을 먹고 샴페인을 마시는 삶을 자기가 존재하는 가장 큰 이유라고 생각하며 육체의 행복에 도움이 된다면 무엇이든 손에 넣는 일만이 삶의 목적이 된다. 이 목적을 달성하려 분주하다면 그는 아주 행복하다. 그러나 이것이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행복의 본질은 아닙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지적 생활을 통해 내면의 풍요, 즉 정신의 풍요를 키워가는 것이 행복을 위한 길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지적 생활을 위해서 건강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잠도 많이 자라고 하고요. 우리의 행복과 향락에는 주관적인 것이 객관적인 것보다 훨씬 중요하다. 특히 어떤 외적인 재산보다도 건강이 중요하므로 건강한 거지가 병약한 왕보다 더 행복하다. 완벽하게 건강하고 행복한 신체의 조화에서 오는 차분하고 청명한 기질, 명확하고 생기가 넘치며 통찰력 있는 올곧은 지성, 온건한 의지에 따른 투명한 양심은 지위나 재산이 대체하지 못하는 가치다. 무엇보다 뇌가 성찰하는 데 필요한 충분한 양의 수면이 필요하다. 인간에게 수면이란 시계 태엽을 감는 일과 같다. 뇌가 발달하고 활동량이 많을수록 오래 잠을 자야 한다. 하지만 필요한 정도를 넘어선 수면은 자는 시간만 늘릴 뿐 깊이 잠을 잘 수 없으므로 시간 낭비다. 행복론을 가르친 위대한 스승 에피쿠로스는 인간의 욕구를 세 종류로 나누었는데 이는 아주 적절하고 훌륭하다. 그 첫째는 자연스럽고 꼭 필요한 욕구로 이 욕구를 충족하지 않으면 고통스러워진다. 여기에는 음식과 의복만이 해당하며 이를 충족하기란 아주 쉽다. 둘째는 자연스럽지만 꼭 필요하지 않은 욕구로 성적 만족에 대한 욕구다. 그런데 라에르티오스에 따르면 에피쿠로스는 이런 말을 한 적이 없다고 한다. 이 욕구는 첫째 욕구보다 충족하기 더 힘들다. 셋째는 자연스럽지도 않고 꼭 필요하지도 않은 욕구는 사치, 호화, 화려하고 빛나는 것들이다. 이에 대한 욕구는 끝이 없고 충족시키기도 매우 어렵다. 사치와 호화스러운 것들에 대한 욕구는 아예 생각을 말라는 것처럼 들리는데요.
인간은 자신에게 없는 것을 보면 쉽게 이런 생각을 한다. 저게 내 것이라면 어떨까? 그러고는 부족함을 느낀다. 그보다는 종종 이렇게 질문하는 편이 좋다. 저게 내 것이 아니라면 어떨까? 나는 인간이 가진 것을 잃고 난 뒤에 어떤 기분이 들지 생각해보라고 말한다. 재산, 건강, 친구, 사랑하는 사람, 아내, 자녀, 말, 개 등 무엇이든 간에 자기가 가진 것을 잃는다면 어떻게 보일지를 생각해봐야 한다. 대체로 상실만이 물건의 가치를 가르쳐주기 때문이다. 인간처럼 필요한 게 많고 욕구로 가득 찬 종족에게 돈이 다른 무엇보다 존중과 숭배를 받는다는 사실은 놀랍지 않다. 돈은 구체적인 욕구 하나가 아니라 욕구 전반에 걸쳐 있기 때문이다. 필요 이상의 부유함은 현실의 자연스러운 욕구를 채우는 일 외에 인간의 참된 행복에는 영향을 끼치지 못한다. 오히려 과도한 재산을 유지하느라 발생하는 불필요한 수많은 근심은 만족스러운 삶의 방해물이 된다. 그런데도 인간은 재산을 축적하는 데에 치중한 나머지 지적인 교양을 쌓는 일에는 뒷전인 경우가 비일비재하다. 하지만 돈이 없어서 행복하지 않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저도 그렇고요. 필요 이하의 부유함과 재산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행복을 위해서는 지적인 교양을 쌓는 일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결국 지적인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총명한 사람은 온전히 홀로 있을 때조차 자신만의 생각과 상상만으로 큰 즐거움을 얻는다. 반면에 아둔한 자는 아무리 사교활동, 연극, 유흥거리를 즐겨도 고통스러운 권태로움을 피할 도리가 없다. 지적으로 뛰어난 사람에게 외로움은 이중의 장점을 제공한다. 첫째는 자신과 있다는 점이고, 둘째는 다른 사람과 함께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다. 모든 교제에는 강압, 불편함, 교제 자체가 지닌 위험성이 있다는 사실을 생각하면 둘째 장점을 높이 평가할 만하다. 100명 중 1명 정도 내가 존경하는 부류의 사람이 있다. 무언가를 기다릴 때, 그러니까 딱히 할 일이 없이 앉아 있을 때, 지팡이나 나이프, 포크 등 손에 뭐든 쥐고 박자에 맞춰 두드리거나 달그락거리는 소리를 내지 않는 사람이야말로 내가 존경하는 사람이다. 그는 십중팔구 무언가를 생각하고 있을 것이다.
이제 우리는 혼자서 지적으로 온전히 생각하며 고독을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내면의 풍요를 얻어 행복해지려면 인간은 필연적으로 고독해질 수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인간이 자신의 본래 모습 그대로 있을 때는 홀로 있을 때뿐이다. 따라서 고독을 사랑하지 않는 자는 자유도 사랑하지 않는다. 인간은 혼자 있을 때에만 자유롭기 때문이다. 마음의 참되고 깊은 평화와 완벽한 내면의 평정은 이 세상에서 건강 다음으로 중요한 자산이다. 이 자산은 고독에서만 찾을 수 있고 철저한 은둔을 통해서만 변하지 않는 정서를 가질 수 있다. 결국 완전히 정직하게 대하는 상대는 자기 자신뿐이다. 청년이 주된 인생의 과제로 배워야 하는 부분은 외로움을 견디는 방법이다. 외로움이야말로 행복과 내면의 평정을 가져오는 원천이기 때문이다. 한편 인간을 사교적으로 만드는 요인은 인간이 외로움과 외로운 자기 자신을 견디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런 자들을 사교 모임, 외국 여행으로 몰아가는 주체는 내면의 공허함과 권태감이다. 건강 다음으로 행복의 가장 필수 요소인 마음의 평화가 사교 활동으로 위험해지므로 상당한 수준의 외로움 없이 인간은 존재할 수 없다. 다른 사람들 속에 있으면 마음의 평화를 얻기 어려워지니 홀로 고독하게 온전히 사유하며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다행인 것은 우리들은 나이를 어느 정도 먹은 중년이기에 고독을 사랑하는 것은 어렵지 않은 일입니다. 나이가 들면 외적인 조건은 필연적으로 고갈된다. 나이를 먹으면 사랑, 유머감각, 여행으로 들뜨는 마음, 승마에 대한 애정도 사라져 사교계에서 적합한 인물이 되지 못한다. 심지어 친구와 친척들도 세상을 떠나기 시작한다. 그럴 때는 이전보다 더 인간이 본래 가지고 있는 것이 중요해진다. 그것이 그를 가장 오래 지탱해주기 때문이다. 이것은 나이와 상관없이 진정한 행복의 유일하고도 변치 않는 원천이 된다. 혼자 시간을 보내는 게 성인에겐 아주 쉬운 일이다. 그는 이미 혼자 있었던 적이 많고 나이가 들수록 혼자 있는 빈도는 높아진다. 노인은 사라진 세대 중에 남은 유일한 사람이며 인생의 향락을 즐길 수 있는 부분도 그리 많지 않은데 아예 향락의 감정이 메말라버린 예도 있다. 노인은 외로움을 본질적 요소라고 생각한다. 그러나 고립과 외로움의 성향은 개인의 지적인 가치에 따라 짙어진다.
60대가 되면 혼자 있고 싶은 충동이 아주 자연스럽고 심지어 본능적으로 되는데 이때 모든 요소가 하나로 뭉쳐 혼자 있고 싶은 충동을 촉진하기 때문이다. 그는 사교의 가장 강력한 본능인 여성에 대한 사랑, 성적 충동이 더는 일어나지 않는다. 나이가 들어 성에 초월하는 존재가 되면 이는 곧 자기 만족감의 토대가 된다. 자기 만족감은 서서히 군집 본능을 흡수해버린다. 이를 통해 수많은 착각과 어리석음에서 벗어날 수 있다. 성욕을 초월해 내가 본래 가지고 있는 것에 집중하게 됩니다. 자부심이죠. 인간 본성의 어리석음은 주로 야망, 허영, 자부심이라는 세 가지 자손을 낳는다. 자부심은 어떤 면에서 자신이 압도적인 가치를 가졌다는 굳건한 확신이다. 반면 허영은 이런 확신을 다른 사람에게서 일깨우려는 욕망이다. 이런 욕망을 가진 사람 대다수는 타인의 확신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 수 있다는 은밀한 소망이 있다. 그러므로 자부심은 내면에서 생겨나는 직접적인 존중이지만 허영은 이런 존중을 외부로부터 간접적으로 얻으려는 것이다. 허영심이 있는 자는 수다스럽고 자부심이 넘치는 자는 과묵하다. 그러나 허영심이 강한 자는 자신이 아무리 멋진 말을 할 능력이 있어도 계속 침묵하는 게 자기가 바라는 타인의 호평을 받는 더 쉽고 확실한 방법이라는 사실을 명심해야 한다. 인간의 본성은 특별히 나약하게 타고났으므로 타인의 눈에 비치는 자신을 과도하게 의식하곤 한다. 이런 생각이 우리의 행복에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칭찬을 갈망하는 사람은 아주 작은 사소한 일에 파괴당하기도 하고 회복되기도 한다. 따라서 자기 눈으로 보는 자신의 가치와 다른 사람의 눈에 비친 자신의 가치를 올바르게 평가하면 행복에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인간이 평생 쉴 틈 없이 노력하여 수많은 위험과 고난을 무릅쓰는 이유는 자신에 대한 타인의 눈높이를 높이 끌어올리기 위해서라는 견해가 있다. 이에 따르면 관직, 호칭, 공로, 재산, 과학, 예술까지도 타인에게 좋은 생각을 심으려는 목적 때문에 존재한다. 타인의 존경을 조금이라도 더 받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라면 이는 인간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나타내는 척도나 다름없다. 인간은 사람들의 평판의 노예가 되어 불안한 삶을 산다.
개인의 행복에 관한 관점으로 다른 사람의 의견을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지 말라고 경고하고 싶다. 자주 상처를 받고 병적으로 너무 예민한 자존심은 허영과 오만불손함은 물론이고 과시욕과 허풍에 기반을 두고 있다. 이 현상은 노년기에 나타날수록 강력해진다. 노년에는 감각적 향락을 즐길 능력이 고갈되어 탐욕이 자신의 지배권을 허영이나 교만과 공유하기만 하면 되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아주 주관적이라 기본적으로 자기 자신 외에는 아무데도 관심이 없다. 그래서 누가 무슨 말을 하든 곧바로 자신에게 비춰 생각하고 우연히 자기와 관련 있는 일이라도 접하면 아무리 그 일에 얽힌 관계가 멀어도 주의를 완전히 그곳에 집중한다. 남에게 보여주려고 평판의 노예가 되어 불안한 삶을 살 필요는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 책의 권고와 격언이라는 장에서 다른 사람에 대한 태도에 관하여 직접적인 조언을 합니다. 인간은 어린아이와 같아서 버릇없이 키우면 무례한 자가 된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에게 너무 쉽게 동조하거나 과한 호의를 베풀면 안 된다. 돈을 빌려달라는 청을 거절해서 친구를 잃는 일은 없지만 돈을 빌려주면 친구를 아주 잃고 만다. 마찬가지로 오만하고 다소 소홀하게 친구를 대한데도 쉽게 친구를 잃지 않는다. 하지만 지나치게 친절하고 예의를 차리는 바람에 상대가 너무 거만해져서 참을 수 없게 되어 사이가 벌어지는 일이 자주 있다. 특히 인간은 자신이 상대에게 꼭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면 가만히 있질 못한다. 이런 생각 때문에 자만하고 거드름을 피우게 된다. 어떤 사람은 그저 다른 사람과 잘 사귀고 종종 친밀한 대화를 나누는 것만으로 어느 정도 자신이 상대에게 필요한 존재라고 생각하는 수가 있다. 이에 따라 상대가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이 상대방 없이도 잘 지낸다는 인상을 주어야 바람직하다. 이럴 때 우정은 굳건해진다. 대부분은 때때로 업신여겨도 별다른 상처를 입지 않는다. 오히려 무시할수록 그들은 우정을 더욱 소중하게 생각한다. 이에 맞는 이탈리아 속담이 있다. 존중하지 않는 사람은 존중받는다. 그러나 누군가 자신에게 정말 소중하다면 그 사람 앞에서는 자기 생각이 범죄라도 되는 것처럼 감정을 숨겨야 한다. 달갑지 않은 상황이지만 이것이 진실이다. 한 마리 개조차 과도한 친절 앞에서 무장해제되는데 인간은 말할 필요도 없다.
나는 어디에서든 어떤 허세라도 부리지 말라고 경고하겠다. 허세는 항상 경멸당하는 느낌이 든다. 일단 허세 자체는 두려움에서 비롯된 속임수이므로 비겁하다. 둘째로 허세는 자기 실제 모습이 아닌 남에게 더 낫게 보이길 바라는 모습을 조작해 자신을 스스로 부정하여 본인에게 유죄 선고를 내리는 꼴이다. 내가 처음부터 말했듯이 누구도 방심하여 자기 모습을 있는 그대로 내보여서는 안 된다. 인간의 악하고 잔혹한 본성에는 위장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아무리 그럴듯한 이유가 있어도 인간은 자화자찬의 유혹에 빠지지 않아야 한다. 허영심은 아주 흔하게 접하지만 공로는 아주 비범한 일이다. 그러므로 비록 간접적일지라도 자화자찬하는 모습을 보이면 십중팔구는 허영심이 그렇게 말하도록 시키는 거다. 누군가 거짓말을 한다는 의심이 들면 일단 믿는 척해라. 그러면 상대는 더 대담해져 더 심한 거짓말을 하다가 결국 거짓을 폭로당한다. 반대로 상대가 숨기고 싶은 진실 일부가 그에게서 누설되었다면 그것을 불신하는 시늉을 해라. 그러면 상대는 나의 반박에 자극을 받아 모든 진실을 하나씩 털어놓을 것이다. 사적인 일은 비밀로 하고 친한 지인이라 해도 자기 눈으로 직접 본 사실 이외에는 완전히 모르는 채로 남겨두어라. 특별히 총명하지 않은 인간이라도 다른 사람의 개인적인 일에 관해서는 대수학자에 버금가는 탁월한 분석력을 발휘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주어진 수치 하나만 갖고도 복잡한 문제를 풀어내기 때문이다. 인간은 보편적 진리에는 둔감하고 무관심하지만 개인의 사사로운 일에 관해서는 집착하는 성향을 보인다. 이처럼 오늘날에도 널리 통용되는 냉철한 조언이 담긴 이 책이 170년이 넘는 지금까지 불멸의 고전으로 읽히고 고독한 삶을 살아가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베스트셀러가 된 이유를 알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 자기 자신에 대해 가져야 할 태도에 대해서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 스스로 만족하고 자신만이 전부인 사람에게는 나는 모든 것을 몸에 지니고 있다고 말할 수 있는 확실한 행복의 특성이 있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가 한 다음과 같은 말을 계속 되뇌어야 한다. 행복은 자신에게 만족하는 사람에게 있다. 작은 일이라도 시작에 앞서 너 자신을 알라는 말을 되새겨 자신이 실제로 가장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자기 행복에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지, 그 다음으로 둘째와 셋째로 중요한 게 무엇인지 알아야 한다.
걱정도 후회도 일정 시간만 하고 끝내야 한다. 그러므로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해서는 다음과 같이 생각하는 편이 좋다. 제 아무리 마음이 아파도 지난 일로 치부하자. 제 아무리 괴로워도 언짢은 마음을 진정시키자. 그리고 미래에 대해서는 이렇게 생각하라. 그것은 신의 뜻에 달렸다. 그리고 현재에 대해서는 하루하루를 각각의 인생이라고 생각하라 하는 세네카의 말처럼 현재의 시간을 오롯이 되도록 편안하게 보내도록 하자. 오늘도 철학하는 하루 되세요.